자, 오늘 한번 이제 농어촌 민박업 얘기를 좀 해볼까요? 다들 이제 뭐 계속 경기도 안 좋아지고 현금 흐름을 원하시는 분들이 계속 이제 늘어나고 있죠. 뭐 정부에서도 계속 지원금도 요번에 뭐 풀었고 여러 가지 좀 경기 부양을 하려고 하는데, 특히 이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는 특히 지방분들 현금 흐름 충분히 많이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 하나를 제가 이제 뭐 온라인 쇼핑몰도 얘기를 하지만은 농어촌 민박업 얘기도 뭐 주기적으로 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 좀 <laughs> 굉장히 괜찮은 물건이 있었는데 그게 좀 취하가 됐어요. 제가 계속 눈여겨보고 있었던 물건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좀 이런 스타일로 농어촌 민박업 물건을 찾아보면 괜찮지 않을까, 네, 생각에 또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보시면요, 경상남도 하동이라는 데예요. 하동. 그래서 하동을 뭐 가보신 분도 있고 안 가보신 분도 있으시겠지만은 이 하동에 있는 땅이 무려 260평이나 되는 단독주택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게 이제 취하가 됐어요. 예, 취하가 돼서 이제 뭐 채권 관계가 정리가 돼가지고 취하가 된 것 같은데, 또 우리가 경매 물건을 매일매일 보다 보면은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물건들이 굉장히 자주 나오거든요. 자, 이 사진을 보시면요, 일단 굉장히 깔끔하지 않습니까? 예, 이런 단독주택에 마당도 굉장히 넓게 있어요. 그리고 실거주를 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임차인 현황, 그쵸? 이 소유자가 사용하고 있다고 이렇게 뜨거든요. 채무자 겸 소유자. 그래서 내가 거주하는 곳이니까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를 잘하지 않았습니까? 외관도 굉장히 괜찮죠? 네, 입구도 괜찮고. 야, 이렇게 제가 이 사진 보고 굉장히 놀랬거든요. 와, 이런 거는 가족끼리 놀러 가서 뭐 애기들 데리고 뛰어놀기도 좋고, 이런 거를 이제 애견 펜션 하기에도 굉장히 좋거든요. 예, 이제 강아지들 한 두 마리씩 데리고 가서 이렇게 뛰어놀고, 네. 그래서 이 조경 관리 자체를 굉장히 잘했어요. 지금 보니까 뷰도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네. 이게 지방이니까 이게 가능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 가격대도 그렇고요. 그래서 지금 건축물 <clears throat> 자체도 몇 년 안 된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지금 봤을 때는 2021년이니까 지금 이제 한 4년 조금 넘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실거주하는 물건이다 보니까 조경관리 잘 돼 있고, 나무 같은 것도 굉장히 잘 돼 있고, 이게 지금 2억 7천까지 떨어졌는데 위치를 봐볼게요. 위치를. 네이버 지도상으로 이제 하동군 화개면이라는 곳 위치를 보면은, 자, 이쪽만 보더라도 지금 주위에 이런 펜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쵸? 이렇게만 보더라도 여기도 뭐 카페도 있고, 네, 이쪽 이거 완전 이 펜션 도로 아닙니까? 완전 펜션거리, 펜션거리 진짜. 네. 근데 보시면은 이쪽 근처에 뭐 딱히 아이씨도 없어요. 그냥 뭐 위에 지리산 있고, 네, 그쵸? 바로 왼쪽으로 가면 이제 전라도거든요.
그래서 이쪽이 이렇게 많다는 증거는 펜션이 잘 되니까 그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자, 이렇게 뭐 하동스테이 이런 데도 1박에 지금 객실 예약 현황만 보는 거예요. 지금 뭐 1호, 2호, 3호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반 펜션으로 해서 18만원까지도 받거든요. 근데 이제 경매 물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독채잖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독채로 찾아보라고 하는데, 자, 그럼 우리가 인터넷에 뭐라고 치면 돼요? 하동이 있으니까 하동 뭐 촌캉스. 사람들은 약간 그 프라이빗한 공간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하동 촌캉스라고 검색을 하면은, 자, 지금 제일 위에 있는 거 봐볼게요. 하목 지리산 숙박 후기. 이제 이런 곳은 약간 한옥으로 했으니까 좀 이런 감성을 원하시는 분들은 좀 이런 쪽을 좋아하겠죠. 저는 사실 하동을 가본 적은 없습니다. 이제 서울에서 내려가긴 좀 많이 먼데 이쪽만 하더라도 경상도 인구만 해도 한 1000만 되거든요. 그리고 왼쪽으로 치면 뭐 광주, 전주 이런 데서도 많이 올 수 있는 수요는 충분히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걸 한번 보는 거예요. 지금 이쪽이 1박에 얼마 정도 받을까? 여기 지금 독채 같거든요. 지금 독채 한옥이죠. 자, 그러면 1박에 35에서 40 받아요, 지금. 그쵸? 그럼 예약 현황도 한번 보는 거죠. 자, 오늘인데 지금 야, 어마무시하네요. 다음 주까지 일단 예약 거의 다 차 있고요. 8월 달에 일부도 예약이 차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 보름만 차더라도 보름 더 찹니다. 1박에 물론 이곳만 보는 게 아니고 이런 비슷한 여러 가지 우리가 타겟팅할 숙소를 봐야 되지만은 지금 1박에 35에서 40만 원을 받아요. 지금 한옥 독채로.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거를 보름만 채워도 매출이 500 내외. 20일 채우면은 매출이 제가 볼 때는 한 750 내외 나올 것 같거든요. 그럼 이게 경매물건 기준으로 볼게요. 이런 거는 이제 애견 펜션 하기엔 제가 볼 때 굉장히 괜찮거든요. 우리가 한 2억 8천 이렇게 받아 칠게요. 그러면은 이런 거 잘 알아보면 대출 80%도 나올 수 있습니다. 예, 그러면 우리는 그냥 70% 받았다 치고, 그러면 대출 한 2억 볼까요? 2억. 그쵸, 한 2억 정도 보면 되겠죠. 그러면은 네이버에 원리금 균등상환 계산기를 쳐본 거예요. 원리금 균등상환 계산기. 자, 그러면 2억을 넣고 대출 지금 30년이죠? 자, 4% 볼까요? 자, 원리금이 95만원. 그러면은 20일 정도 운영을 하고 뭐 95만원인데 뭐 관리비랑 이것저것 다 하면은 뭐 한 130 나온다 칠게요. 그러면은 순수익으로 거의 한 600 정도 나오죠. 그럼 보름만 한다 칠게요. 그냥 나는 주말 청소하고 평일에 가끔 내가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 청소만 할게. 그러면은 그래도 한 400은 나옵니다. 순수익으로. 네. 보통 남자 기준으로, 예, 직장인 기준 50, 요즘에 한 40 중반 되죠. 50대면은 이제 희망퇴직, 구조조정. 네, 뭐 당연하죠, 이건. 네, 뭐 공무원 빼고. 그러면은 이럴 때 이런 거 하시면은 제가 볼 때는 충분히 월급 정도는 충분히 나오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제 항상 농어촌 민박업 얘기를 항상 얘기를 하는 게, 어떤 사업을 할 때 저는 제일 중요한 거, 경기랑 크게 상관없는, 네, 이런 걸 하시면 돼요. 제가 이런 것도 좀 애견 펜션 쪽으로 얘기를 했는데, 그럼 검색해보는 거 하동 애견 펜션. 그럼 실제로 누군가는 또 하고 있거든요. 독채로 봐야 됩니다. 독채로. 자, 이런데 지금 애견동반 독채로 나왔죠? 네. 지금 자연휴양림이거든요. 이거 자연휴양림은 조금 애매하고 아예 그냥 독채. 이름 뭐 이런데 런닝독 이런데 진짜 완전 애견으로만 가는 데죠. 자, 이렇게 뭐 밖에 수영장도 있긴 한데 이렇게 좀 뛰어노는 걸 좋아합니다. 견주들은. 이 강아지가 뛰어노는 걸 이렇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마당이 좀 있어야 돼요. 마당이 좀 넓은 게 좋거든요. 여기 완전 독채잖아요, 지금. 뭐 이렇게 뭐 장애물도 있고 뭐 장난감도 있고 깔끔합니다. 밖에서 고기도 구워 먹을 수 있고 뭐 수영장 그렇게 뭐 활용은 많이 안 하지만 강아지 3마리 정도 데리고 왔네요. 네, 이렇게 앞에서 포토존도 있고. 자, 여기가 지금 얼마 정도 할까요? 여기 한번 볼까요? 이제 생긴 지 얼마 안 된 것 같네요, 여기는. 따로 여기는 네이버 예약을 안 받고 실시간으로 받는데 요금제를 보면 뭐 실시간으로 볼까요?
아, 여기가 근데 여기도 독채 개념까지는 아니네요. 약간 좀 호실별로 있는데 그래도 한 21만원 하거든요. 저는 이제 완전 완전 독채를 좀 원해서 딱 다른 강아지랑 안 붙어 있는 데 있잖아요. 그런데도 제가 볼 때는 지금 아까 봤던 한옥 독채 정도는 받을 수 있거든요, 충분히. 예, 이게 뭐 지역이든 뭐든 어느 정도 애견 펜션도 좀 가격이 정해져 있어요. 애견 동반 한옥 펜션. 그래서 이게 찾아보면은 잘하시는 분들이 다 있거든요. 자, 여기도 지금 하동 하루에 한옥 펜션, 애견 절대 불가, 애견 불가, 애견도 아까 애견 동반간 18만 원. 근데 이거는 약간 단독으로 놀 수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이렇게 약간 이 안에서 일부를 좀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라면은 좀 프라이빗하게 놀 수 있는 농어촌 민박업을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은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남들과 차별화가 살짝 있어야 되거든요. 그럼 저는 그 차별화라는 거는 계속 갈수록 이제 좀 개인적인 그런 게 계속 존중되고 있고, 또 약간 예전처럼 단체로 노는 문화가 아니고 좀 소수로 놀죠. 특히나 또 애견 있으신 분들은 괜히 또 다른 강아지들이랑 싸움이 일어나거나 이렇게 부딪히는 걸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그래서 저라면은 이런 경매 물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마당 자체가 굉장히 넓지 않습니까? 네. 저는 딱 이 사진 보고, 아, 여기다가 장난감 놓고 공 놓고 강아지 뛰놀 수 있게 만들면은 아, 대박이겠다. 그리고 풍경도 딱 정면이 이렇게 있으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바베큐장 하나 좀 만들고, 그러면은 제가 볼 때는 순수익 한 500 정도는 충분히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실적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저는 더 벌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은, 네. 그래서 지방 거주하시는 분들은 저라면은 농어촌이랑 쇼핑몰 같은 경우에도 위탁이든 사입이든 소액으로 할 수 있는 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도 지방에서 월 500에서 700 정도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다 경험을 이제 제가 했던 거니까, 예, 했던 거니까 말씀을 드리는 거고, 농어촌 민박업이랑 온라인 쇼핑몰은 경기랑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제2의 코로나가 온다고 하더라도 저는 코로나를 맞아보지 않았습니까? 저는 2019년부터 계속 하고 있으니까 코로나도 겪어봤지만은 코로나 겪으면서 느낀 거는 경기랑 크게 상관없는 걸 해야 된다. 그리고 고정비가 비싼 걸 하면 안 된다. 이거를 제가 정말 뼈저리게 느꼈거든요. 그 전에도 그거를 느끼면서 계속 하고 있었는데 그때 이제 뭐 제 주위 사람들은 거의 다 접었어요. 저만 아직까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차피 계속 경기는 안 좋아질 거고 이제 상황이 계속 좋아지진 않잖아요. 계속 빈부격차는 커질 거거든요. 이럴 때일수록 특히 지방 사시는 분들은 나는 지방이라 못해 이런 생각보다는 제가 이런 사례들을 계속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수도권만 돈 먹을 게 많은 게 아니고 지방에도 내가 얼마나 꾸준히 남들보다 노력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한 달에 벌 수 있는 현금 흐름을 정말 내 생각 이상으로 많이 벌 수도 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니까 너무 고정관념 가지지 마시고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꾸준히 하시면은 좋은 결과가 올 거니까 다들 원하시는 목표 꼭 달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내용 괜찮았으면요, 구독이랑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